신화 슈트 성공. 십 퍼센트 확률. 아, 넷마블 양녀요? 아, 너무 좋지. <laughs> 진짜 똥 싼다 진짜. 무슨 희망 고문하는 것도 아니고. 어? 오늘 무조건 뜬다고 언니? 아, 씨, 언니 뭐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로. 나 신화 가지고 싶어. 신화 가지고 싶어. 다 있는데 나만 없어. 그건 아니고 다 없지. 넷마블. 히히히. 신화 뽑으면 치킨 열 마리 그냥 주지. 그냥 주지. 엔잔디 추천받아서 율잔디로 했는데 신화 나오면 엔틱 오빠한테 밥 사러 간다고 했잖아, 부산까지. 야방 키고. <laughs> 그리고 가오 형이 자꾸 다음 길래 전에 지금 이십이만 대 싸움이 세 명이 되게 치열. <laughs> 지금 다음 기술의 달인을 누가 가져가느냐요. 근데 차보카도 캐릭은 있단 말이요. 그러면은 가오, 나리, 율무 요 세 명 중에 한 명인데 투력이 고만고만해 다. 근데 지금 오늘 가오 형이 좀 위로 올라갔나 봐. 내가 신화 뽑아서 말뚝 박아버려야지 그냥. 어? 자, 요거를 싸그리 고민 없이 바이오 슈트로 갑니다. 아, 오늘의 운세 한번 볼까? 단체나 조직과 마찰. 마찰? 오늘 내일의 운세. 그렇게 좋진 않네. 운세가 안 좋으면은 안 믿어요. 좋으면 믿는데 <laughs> 안 믿어, 안 믿어. 영웅 전설 바이오 슈트 여기서 나오면 오늘 뽑기에서 안 나와도 된다. <laughs> 진짜 똥 싼다 진짜. 무슨 희망 고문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희망 고문 오지게 하네 이거 진짜. 이 퍼센트 확률을 내가 뚫을 수 있을까? <laughs> 괜찮아. 여기가 어차피 안 나와. 여기서 나오는 사람이 있냐? 이 퍼센트인데 이거. 말도 안 된다.
미리네님
야! 이 퍼센트 들었다! 와! 중복이다! 우와, 씨. 여기서 전설 주네. 와. 신화도전 된다. 아, 씨. 아, 잠깐만 있어봐. 지금 못 누르겠는데? 앞에 소스 좀 하고 누르는 게 낫지 않나? 저거 맛있는 거부터 빼먹으면 되나? 이거 좀 하고, 이거 남았는데. 편안하게 스페이스 연타로 한번 가자. 하나, 둘, 셋. 안 주나요? 아, 핵가금 놀이 끝. 아, 존나 재밌네. 여기 일곱 번. 오, 딱, 딱 나옵니다. 딱 영웅 한 장 더 나온다. 한 마리. 자, 천장. 오! 나이스. 야, 뭐 이렇게 잘 나와? 오, 야. 너무 뭐야? 오늘 좀 맞아있다. 전설 두 마리. 이것까지 실패해버리고 신화, 신화 가자. 두 마리 가야. 가자! 가자! 실패. 어, 한 번 더 있다. 한 번 더. 아씨, 이거 누르면 뜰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할까? 그래? 하나 더 재물? 아, 떨린다. 아, <laughs> 뜨지 마. 안 돼, 넌 재물이어야 돼. 오케이. 좋았어, 씨. 그리고 이거는 민간요법인데 손 씻고 오면은 된다 그랬어.
A few moments later.
어, 손 씻었어? 손 씻고 왔고. 자, 신화 업! 세 번째 도전입니다. 신화 도전은 항상 떨린다. 십 퍼센트 확률. 눌렀어. 십 퍼센트. 아씨, 뜬 거 같아, 뜬 거 같아. 가자!
적들을 살떨리게 하는 그런 여자, 살벌한 여자,
얘들아, 어떻게 되니? 얘들아!
누구도 넘어설 수 없는 텐션, 미쳐 날뛰는 텐션, 전쟁에서 격인다는 텐션, 율무의 텐션으로 적을 죽인다. 노래로 적기를 파괴한다.
와, 어떡해. 다 같이. 좋았어! 가져갑니다! 율무도 신화 오너! 아, 도전하여 가져갑니다. 세 번째 도전만에 여러분 드디어 신 팬텀 가자. 고민할 것도 없잖아. 첫 번째 재소환 무료. 팬텀? 나의 영혼은 팬텀이다. 그치? 팬텀! 간다! 가자! 나의 팬텀 신화! 이걸 드디어 만들어냅니다. 이 이펙트를 눈 뜨고 보네요.
율무야 사랑한다.
결국.
내 치킨값 입금했다. 비싼 걸로 돌려줘.
네! 건강히 thank you! Nice! 야, 존나 멋있다! 확정합니다! 하이! 네! 역시 계속 끊임없는 도전하는 자에게 가져가다니. 드디어 율잔디 신화오너. 빌드에 더 큰 도움이 되겠구만. 어, 나 지금 너무, 지금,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이 너무 행복한데, 잠깐만 있어봐. 여기. 어? 내가 이십이만 천 얼마였거든. 천사백인가 이랬는데, 지금 이십이만 팔천칠백 됐으니까, 신화를 하나 뽑았을 때 올라가는 값은 칠천삼백 올랐네, 나는. 칠천삼백. 야, 한번 잡아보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무슨 대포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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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지린다, 진짜로. 신화는 그냥, 어휴, 세상에, 세상에 맙소사. 이제 기술의 달인 다음 거 내 거니? <laughs> 가오야. 가자, 이거. 여기 좋네. 과연. 일단, 삼십 퍼센트 하나. 아, 불안하다. 서클이 안 나오면 불안하다. 나이스. 팔십오 퍼센트는 그냥 뜨잖아. 자, 이건 쫄지 말고. 나이스. 칠. 날랐고, 날랐고, 떴고. 이건 뜬 거야. 오십오 퍼센트는 맞아 있잖아. 하나 날랐고, 하나 떴고, 하나 나르고, 뜰 차례. 이거 뜨면 내 거 사티 질러볼 수 있다. 눈 크게 뜨고 잘 봐. 십 만든다. 그렇지! 이거지! 뜰 것 같았다니까! 칠에서 멈출 수 없었어. 이제 이거 지를 수 있다. 오늘 사고 한 번 더 친다. 이거를 지르게 하려고 갓존슨, 팡이요, 쪼리, 나를 얼마나 작업쳤는지 질렀다!
팔! 재밌어졌네, 이거. 와, 오늘 신화도 나오고, 이거? 서클릿도 식강 뜨고, 세상에, 내 생에 이런 일이. 어? 내 생에, 어, 야, 나이스. 아, 왜 이래, 자꾸! 우와, 야! 얘가 먼저 완성되니. 어머. 갑니다. 야! 어! 팔찌! 팔찌! 저 지금 구려가지고 강화하긴 해야 되거든요? 두렵지 않아. 팔십오 퍼센트. 육은 칠십 퍼센트. 이거 구 뜨면 내가 낀 거보다 좋아. 자, 노란빛. 이제 파란빛 두 번 나왔으니까 노란빛 나올 때 됐다. 쓰리, 투, 원. 그래! 야, 오늘 무슨 날이냐! 형들, 신화 up! 넷마블 up! 아, 오늘 기분 좋다. <laughs> 넷마블. 율무티 끔찍하다. 나 꿈에 나올 것 같다. 누군가에는 행복티지만 누군가의 호러 티셔츠. 주소 보내라고! 영감님 줄 테니까 엑스라지 사이즈 투 엑스라지로 줄게. 음침하게 몰래 보고 있... 투 엑스로 줄게. 신화 뜨면 부산 가서 야방 에나제랑 밥 먹기. 신화 뜨면 꽃집 언니 찾아가서 야방 티셔츠 주면서 어, 기운 감사. 신화 뜨면 치킨 열 마리. 형들은 이게 제일 좋지? <laughs> 진짜. 어?